여러분들에게 어, 대놓고 이야기 드릴 수가 있습니다. 뭐냐? 그 세력이 매집을 한 거예요.
전날 장중에 급등하는 종목 로보로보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장중에 이십칠 퍼센트까지 크게 상승을 해줬습니다.
자, 보세요. 자, 오늘장 저희가 들어갔던 종목입니다. 토탈소프트 보이죠, 여러분들?
위에서요.
자, 어떻게 됩니까?
검색기.
자, 그대로 쭉쭉쭉 뽑아 올리죠. 이십사 퍼센트 수익입니다. 자,
이 종목은 우리 기술입니다. 지난 일요일 날 말씀을 드렸었죠. 그러고 나서 이제 바로 급등 흐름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수익을 남겨드렸던 종목이거든요.
안녕하세요. 하이젠알앤엠 주주분들, 어, 남프로입니다. 어, 이번에 할 종목은 하이젠 알앤엠이고요. 음, 하이젠알앤엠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지속 상승이 가능한 부분이 있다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잠시만 좀 설명을 좀 드려보고 가도록 할게요. 어, 이 부분을 좀 보셔야 돼요. 여기 보시면 보세요. 딱 이 부분이에요. 저라면 어저께 들어갔습니다. 왜냐? 어, 여기 있는 이 검색기가 어, 저점에서 매수를 하게 쉽게 하도록 도와주는 매수 타점에 관련된 검색기이거든요. 보통 이 검색기가 뜨고 나서요. 그리고 나서 보조지표, 어, 이게 보조지표 일 번으로 명칭을 칭하고요. 이게 보조지표 이 번으로 명칭을 칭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보조지표가 과매수 구간에 들어와요. 그리고 나서 어, 이 보조지표 이 번에 두 개의 보조지표가 둘 다 우상향을 하죠. 그때부터 어, 대세 상승장까지는 아니지만 어, 지속 상승장의 초입 구간은 되거든요. 그래서 저라면 어, 어제 들어갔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예전부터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었었죠. 바로 이 번호로 문자를 달라고요. 공일공 오칠오일 육사이삼 하이젠 알앤엠에 하이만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매수와 매도 타점을 혹은 매수와 매도 타점에 관련된 정보들과 그 근거들을 말씀을 드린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어, 오지를 않았더라고요. 어쨌든 간에 어, 만약에 저한테 보내주셨다고 하면 보세요. 이 검색이 떴죠. 그리고 과매수 들어갔죠. 그리고 어, 보조지표 이 번의 기울기가 둘 다 우상향 됐죠. 그러면 저는 바로 어저께 정보 공유를 했었을 겁니다. 해당 내용을 그대로요. 그러면 만약에 어저께 샀다고 하면 오늘 좋은 흐름을 나왔겠죠. 우선은 어, 이 검색기와 그리고 보조지표가 필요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겁니다. 그분들을 위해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공일공 오칠오일 육사이삼 하이젠 알앤엠의 하이라고 문자 하나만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매수와 매도 타점 어, 알려줄 수 있는 이 검색기 그리고 보조지표가 무엇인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보내는데 일 초 아니면 이 초밖에 안 걸려요. 그 일 초, 이 초 약간의 수고를 통해서 해당 검색기와 그리고 보조지표가 어, 여러분들의 매수, 매수를 할 때 다른 종목에까지 이게 많이 도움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주저하지 마시고 바로 문자 하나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계속 나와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봐야겠죠. 이 검색기가 얼마나 얼마나 정확한지, 그죠? 그리고 밑에 있는 보조지표도 얼마나 정확한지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다른 종목들 한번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해당 종목들이 얼마나 정확한지 아, 알아야 되니까요. 한화오션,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 이것 좀 확대 좀 할게요. 확대를 하면 이게 보이시죠? 이 검색기 위치 보이시죠? 완전 저점에서 어, 매수하는 타점을 알려줍니다. 그죠? 그리고 나서 주가가 지속적으로 상승을 해요. 굉장히 좋은 검색기다라는 부분은 증명이 되었고요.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 하나 더 있습니다. 아까 제가 보조지표까지 같이 보는 게 좋다고 했죠. 일반적으로 어, 이 검색기가 뜨고 나서요. 그리고 보조지표 일 번이 반드시 과매수 구간 안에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어, 보조지표 이 번 안에서 이 빨간색 보조지표 보이죠? 얘의 이동평균선이, 이동평균선이 아니고요. 기울기가, 기울기가 갱, 그 우상향돼야 돼요. 그리고 당연히 파란색 선도 우상향이 돼야 됩니다. 이렇게 네 가지가 어, 공통적으로 교집합이 일어날 때 그때부터 대세 상승장 혹은 지속 상승장이 시작이 된다. 이렇게 보면 되거든요. 그리고 다른 것도 좀 보도록 할게요. 다른 거 웅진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웅진, 웅진도 보시면 굉장히 저점에서 매수 타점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나서 한번 확대시켜 볼게요. 이 부분 매수 타점 떴죠? 그리고 과매수 구간에 진입을 했습니다. 언제? 이거 뜰 때 진입했거든요. 그리고 이거 뜰 때 어, 이 붉은색 선의 기울기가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파란색 선은 좀 이따가 나중에 뜨거든요. 이때 뜨거든요. 그럼 이때도 어, 기울기가 우상향, 그리고 이때도 기울기가 우상향, 이때도 과매수 구간 진입 바로 여기겠죠. 맞죠? 이런 식으로 정확해요. 그냥 많이 정확해요. 그래서 만약에 이 보조지표가 필요하다고 하시는 분들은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지만 이 번호로 문자를 주세요. 공일공 오칠오 오칠오일 육사이삼 하이라고 문자 하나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한 번 더 보도록 할게요. 어, 다른 종목 본다는 게 아니라 우리가 보고 있던 하이젠알앤엠으로 다시 돌아갑니다. 자, 하이젠알앤엠 지금 상황이 이렇잖아요. 이거 떴죠? 그죠? 이거 뜬과 동시에 보조지표 일 번이 과매수 구간으로 진입을 했습니다. 그죠? 그리고 어, 보조지표 이 번의 기울기가 둘 다 우상향이 되고 있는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하이젠알앤엠의 주가가 어, 지속 상승이 될 확률이 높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고, 두 번째, 전고점 있죠? 오만 구백 원. 그죠? 이때 전고점 때 굉장히 거래량이 작았습니다. 달리 이야기를 하면 거래량이 작았기 때문에 전고점 돌파가 굉장히 용이하다는 것에 있습니다. 한번 적어볼게요. 전고점 때, 전고점 때 거래량이 작다고 했죠. 거래량이 작으면 당연히 돌파가 쉽죠. 그죠? 그러면 전거래량, 전거래량을 돌파를 한다고 하면 당연히 어, 역사적 고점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역사적 고점이나 아니면 오십이 주 신고가를 달성을 하게 된다고 하면 그때부터 주가는 굉장히 많이 올라갈 확률이 높아요. 이러한 이점도 있다라는 부분을 염두에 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자, 밑에 있는 보조지표 일 번과 이 번 중에서 이 번의 파란색 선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파란색 선이 뭐냐? 어, 저는 여러, 여러분들에게 어, 대놓고 이야기 드릴 수가 있습니다. 뭐냐? 그 세력이 매집을 한 거예요.
일반적으로 주가가 흘러가는 구조 있죠. 그럴 때는 이 파란색 선도 이 발, 붉은색 선처럼 아니면 보조지표 일 번처럼 왔다 갔다 해야 돼요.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움직여야 됩니다. 근데 이런 식으로 평평하게 간다? 평평하게 간다? 이거는 세력이 매집을 한 겁니다. 그리고 이거 제가 수급적인 부분 다 역추적해가지고 찾았거든요. 이 부분을 제가 딱, 딱 잘라서 이야기해 드릴게요. 어, 이 부분을 좀 자를게요. 아, 여기가 아니라 이 부분 자르겠습니다. 이때까지는 여기서 여기까지, 여기까지는 어, 매집의 주체가 외국인이었습니다. 외국인. 그리고 외국인이 매집을 하다가 주가가 잘 안 올라가니까 누군가에게 넘겼어요. 그리고 누군가가 지금 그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이, 여기서의 그 세력의 주체는 기관이고요. 그리고 기관이 계속 매집을 하고 있고 그 결과 오늘 이렇게 주가가 크게 올라갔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과거 같은 경우에 이때 평평하게 가죠. 그죠? 이때도 평평하게 가죠. 둘 다 세력이 매집을 한 거고요. 각각 외국인과 기관이 매집을 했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매집을 한 결과 주가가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매집을 하고 이 기간 동안 계속 매집을 하니까 오랜 기간 매집을 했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주가가 굉장히 크게 올라갔었죠. 만 원에서 오만 원까지 무려 다섯 배나 올라갔습니다. 이번에 아, 이 정도까지는 올라갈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지금 제가 계산한, 계산을 미리 해놓은 매도 타점이 있긴 한데, 어, 좀 얼추 비슷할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한데 그 차이는 좀 나요. 중요한 건 이거, 이거죠. 이때 매집했던 기간, 그죠? 그리고 이때 매집했던 기간이 얼추 비슷하다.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전고점만 돌파를 한다고 하면 충분한 상승장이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만약에 그 매수 타점뿐만 아니라 매도 타점 역시 어, 관련된 정보를 원하신다고 하신다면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문자 하나 주십시오. 공일공 오칠오일 육사이삼이고요. hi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매도 관련된 부분, 어, 나는 보조지표 그리고 검색기 이런 거 다 필요 없다. 그냥 매도 타점만 좀 알려달라는 요청을 하시는 분들이 있다고 하면요. 어, 이쪽으로 문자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문자 주시면 텔레그램 방 입장을 안내해 드릴 거거든요. 그 텔레그램 방 안에 많은 정보들, 어, 그 도, 도움을 드릴 수 있는 하이젠 알앤엠에 관련된 정보들 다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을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